빵 때문에 진짜 전쟁이 벌어졌다고? 천팔백삼십팔 년 프랑스와 멕시코 사이에 빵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. 이름하여 파스트리 워. 어느 날 프랑스의 한 제빵사 겸 제과점 사장님이 멕시코군에게 가게를 약탈당하고 말았습니다. 보상을 요구했지만 멕시코 정부에서는 이를 무시했고, 이에 분노한 프랑스 정부는 멕시코와의 외교관계 단절을 선언하죠. 결국 양국 간의 전쟁이 발발하는데 이 전쟁은 단 오 일 만에 프랑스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. 빵 때문에 전쟁까지 벌어진 파스트리 워. 역사 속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기억되길 바랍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사실 이 전쟁은 빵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 바로 나폴레옹 삼 세의 정치적 야심이었죠. 그는 멕시코를 정복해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고자 했습니다. 그래서 빵 가게 사건을 명분 삼아 전쟁을 일으킨 거죠. 결국 파스트리 워는 빵도 아니고 그렇다고 진짜 전쟁도 아닌 나폴레옹 삼 세의 정치쇼였던 셈입니다. 여러분도 역사 속 숨겨진 이야기들을 찾아보며 재미있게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 역사 조각에서 만나요.